송년주일을 맞이했는데 참 세월이요 얼마나 빠른지 진짜 유수 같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아, 송구 영신 예배를 드렸는데 아 이제 벌써 또 이제 오늘 송년, 송년 예배를 드리면서 아, 보니까 아, 일 년이 또 다 갔어요. 이 겨울이 지나면 금방 또 봄이 오고 봄이 또 오면 금방 여름이, 여름 가면 가을이 뭐 지나가는 것 같은, 같은데 그냥 요새는 가을이 없이 그냥 겨울이 막 오는 것 같아요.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 송년주일을 맞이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 가지고 에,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뭐로 한 해를 마, 마무리하자고요?
감사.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자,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도를 마무리하는 송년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시작도 참 중요합니다. 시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의 단추를 하나 잘못, 처음에 단추를 잘못 끼면 끝에 가면 낄 그 구녕이 없어요. 근데 처음에 잘 맞추면 자동적으로 잘 맞아 들어가요. 첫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끝도 중요하다. 그래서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절기 끝날 갑절의 은혜를 그렇게 주시는 걸 성경에 말씀해줘요. 그러니까 오늘 송구 영신 예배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은 갑절의 은혜를 하나님께 받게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절기 끝날, 연 끝날, 요 끝에가 중요하거든.
아멘.
그러니까 마지막 그 절기 끝날 마지막 주일이잖아요. 송년주일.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갑절의 은혜를 언제 주시는가 하면 절기 끝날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참 한 해를 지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기쁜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또 뭐요? 잘못한 일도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잊지 못할 일도 있고 또 생각하지 아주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일도 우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 깊이 생각을 해보면 에, 그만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내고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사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감사로 마무리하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믿음의 성도들이 뭐요? 예, 날마다 범사에 감, 안 좋을 때도 감사, 좋을 때도 감사, 범사에 감사해요. 좋을 때만 감사하는 건요, 믿지 않는 사람도 좋을 때는 감사하더라고. 근데 믿는 사람은 안 좋을 때도 감사하는 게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그러니까 어려울 때 그때 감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때도 뭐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그때도 감사를 해야 된다. 좋을 때만 감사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 때. 하박국 선지자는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외양간에 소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 없고 무화과나무 무성치 못하고, 아 이렇게 된 그 정도에서도요 구원의 하나님으로 뭐요? 범사에 감사. 야, 그러니 여러분들 그러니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행위가 돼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평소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잖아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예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받으시고 뭐요? 그 열매를 다 감사할 일들이 그렇게 쌓이게끔 그렇게 축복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송년 예배에 모든 것 생각 하나님 원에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올리고 또 이천이십사 년도를 감사하며 마무리하면 이천이십오 년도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뭔 열매로요? 감사할 조건들이 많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뭐로 하는 자요? 감사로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바로 감사하는 자가 행위를 옳게 하는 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도 감사하면서 예배 드리고, 또 뭐요? 삶을 살 때도 감사하면서 우리가 삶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돼서 구원의 은혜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 구원의 은혜는 뭐요? 예, 우리가 영육혼이 잘 되게 그렇게 하시고 또 삶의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송년주일 한, 예, 지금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올해 예, 정말 감사할 일이 모든 건 다 감사할 일이에요.
그러나 에, 몇 가지만 여러분들 감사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올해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은혜 여러분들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뭐 하시는 은혜 감사하자고요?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은혜 감사하자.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아멘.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에 보니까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봤어요? 하나님 말씀은 모든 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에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뭐요?
아멘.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근데 올해도 누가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여기까지 지켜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가지고 지금 광야에 있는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뭐를 지켜주셨죠? 낮에는 불기둥으로 저들을 지켜주신 거예요. 인도하시고 밤에는 구름기둥으로 저들을 에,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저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광야에는요, 에, 그 아주 전갈도 많고 또 짐승들도 많아가지고 해치려고 지금 우리 광야 같은 세상에 사는 겁니다. 우리도 맞죠? 어둠의 권세들이 우리 해치려고 얼마나 우리를 달려드는지 이름 하루에도 얼마나 우리를 공격해오는지 이름 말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뭐요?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돼. 인도해 주시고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지금은 우리가 불기둥 구름기둥 이스라엘 백성 인도해 줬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뭐로 인도해 주시죠?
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지금은 신약 성도들은 성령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영으로 내 안에 오셔가지고 예, 구약의 구름기둥 불기둥은 성령 하나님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바로 우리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오셔가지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런 은혜 속에 우리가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캐더린 집너라고 하는 여러분들 그 사람의 그 시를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캐더린 집너가 쓴 시 가운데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이라는 그런 시가 있잖아요. 그가 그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서 주님과 함께 바닷가를 거니는데 하늘에서는 자기 일생의 그 어, 삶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아, 그 두 발자국이 바닷가를 거니는데 두 발자국이 이제 그 새겨지는데 어느 부분에 가니까 한 발자국밖에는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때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어려움 당할 때고 자기가 고난 당할 때 그때 한 발자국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 물은 거예요. 주님, 이게 어떻게 된 것입니까? 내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한 발자국밖에 제 발자국밖에 없습니까? 그렇게 이제 하니까 주님께서 말씀해요. 나는 너를 어려울 때 힘들 때 너를 떠나지 않았다. 그때 바로 어려울 때 힘들 때 너를 안아서 너를 보호했기 때문에 한 발자국밖에는 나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까지 에벤에셀로 우리를 지켜주신 거예요.
아멘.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 은혜 안에 성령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렇게 축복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감사할 것, 기도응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다.
아멘.
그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뭐를 감사해야 되겠다고요?
또
기도응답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그것이 두 번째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것은 삶의 어려움이 있지만 기도할 수 있어 저는 감사합니다. 삶의 어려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기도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것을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기도하면 응답 주실 걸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을 주십니다. 아, 믿으세요? 안 믿으시는 것 같아.
아멘.
<laughs> 아멘이 없는 거 보니까 안 믿으시는 것 같아.
체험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아, 주여 우리 아, 박연선 성도님 이곳에 치료해 주시려고 인도하시면 하나님 기도 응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체험을 해봐야지. 아멘.
예, 믿, 응답 벌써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뭐예요? 그냥 응답. 저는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토요일이면 말씀 준비하고 내 산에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일곱 시쯤 올라가서 열두 시 정도 돼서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 줄 걸 믿기 때문에 예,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만 기도하는 겁니다. 왜? 응답 주실 걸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제가 기도한 걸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저는 믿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여러분들 감사하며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사도 요한이요, 당신이 기도하고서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주신 것을 체험하고 우리에게 지금 성령의 감화를 받아가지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하나님 들으십니다. 우리는 받게 반드시 받게 되어진다. 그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기도하게 하셨고 응답을 주심으로 새 응답 주신데 새 힘을 먼저 주셔요. 기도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기도 응답을 받으려고만 우리가 애를 쓰지만은 기도하다 보면 새 힘을 하나님이 딱 주십니다. 이게 주, 주님 주시는 능력입니다. 이 기도하다 응답을 자꾸 받으려고 하는데 응답도 하나님 그냥 주시지만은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새 힘을 주시고 여러분들 어려울 때 기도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기도 응답 주신 걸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믿기에 날마다 기도하는 기도 응답을 주시기 때문에 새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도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기도 응답 주신 주님 앞에 우리가 감사를 드려야 되겠다라는 걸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만 기도 응답으로 힘을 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셨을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기도 응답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해서 그렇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기도 응답을 주신 거예요.
아멘.
입이 백 개 있어도요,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도 입이 백 개 있어도 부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 응답 주신 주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송년주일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올해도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주셨고 성령으로 영의 생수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세상에서는요, 우리 갈급한 영혼, 갈급한 심령에 그 양식을 주거나 물을 주는 데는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 나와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양 드릴 때 하나님 섬길 적에 하나님께서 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영의 양식을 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뭐요? 또한 여러분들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뭐요?
영의 생수를 주셔가지고 풍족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멘.
세상에서 사람들은 얻을 수 없어 그거 얻을 수, 얻으려고 세상에 다른 거 다 종부해보지만은 여러분들 더 목마릅니다. 세상에서는요 그거 좋다고 하면 점점 점점 거기에 더 소금물 먹, 소금물을 먹은 것처럼 더 목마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섬길 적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영양식 주시죠. 그래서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또 생수를 주셔가지고 가난 심령, 목마른 심령에 그냥 아 풍족하게 돼서 만족을 누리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정말 이런 은혜가 점점 더 넘쳐나려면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아야 돼요.
아멘.
목자는 누구의 말을 듣죠?
양은
양,
아니, 양은 누구의 말을 듣죠?
목자.
목자, 양, 그러니까 목자의 말, 말을 따라서 가다 보면 뭐요? 거기에 아, 꼴이 있는 거예요.
아,
목자가 꼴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거든요.
아멘.
그리고 뭐야? 맑은 시냇 물가로 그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가면 맑은 시냇 물가로 거기를 인도함을 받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삶을 살게 되면은 거기에 가다 보면 거기에 꼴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먹을 양식이 그냥 아주 풍족합니다.
아멘.
그리고요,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거기에 생수가, 성령의 생수가 그냥 거기에 그냥, 어? 그래가지고 풍족해 말, 맑은 시냇 물가, 예? 인도함 받아가지고 그거 먹고 뭐야 풍족해지니까 뭐가 잘 되죠?
아멘.
영이 잘 되는 거예요. 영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온다. 그렇게 성경에 말씀. 내 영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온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 이천이십사 년도 주님 앞에 말씀을 따라서 주님 목자된 주님을 따라가고 여러분들 이런 예배 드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영양식 줘서 영이 잘 되게 하소서. 맑은 시내 물가 성령의 생수로 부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심령이 가난 심령이 해결되게 하셔가지고 만족을 누리며 살게 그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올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와 같은 은혜 성령의 생수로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주셔가지고 만족 주신 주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감사가 넘쳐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는 영육혼 치유해 주셔서 생명과 산소망이 넘쳐나게 하신 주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아멘.
영육혼 뭐요? 치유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영육혼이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성령으로 치료해 주시면은 우리 심령에 생명이 넘쳐나고 산 소망이 넘쳐나는 그런 삶을 살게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배드리다 기도하다 찬양하다 강한 성령의 빛을 비춰주셔가지고 나의 죄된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걸 회개하면 하나님 관계가 회복됨으로 우리 심령의 영육혼에 여러분들 치유가 오게 되고 다시금 회복돼서 건강함을 회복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혼이 영육혼이 치료받아가지고 점점 점점 더 하나님께서 이거 감사하면 점점 점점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 아, 나병 환자 열이 에, 치료를 받았는데 한 사람만 에, 돌아와가지고 에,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주님께 감사하니까 에, 주님께서 말씀해요. 아홉은 어디 갔어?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렇게 말, 다 와서 감사하기를 원하는 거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너밖에 없느냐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감사는 뭐예요? 하나님께 받은 데 감사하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가 돼가지고 더 큰 축복을 받는데 그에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 어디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한 사람 감사하러 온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 말씀해요. 예, 네 영혼이 구원받았다고 말씀해요. 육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뭐 영혼의 복. 야, 그러니까 작은 거 감사했더니 사실 작은 게 아니죠. 그것도 큰 거지만 작은 거 하여튼 영혼 구원받은 것보다 작은 거니까. 작은 거 구원받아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렸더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뭐요? 그에게요? 예, 영혼의 복을 그냥 진짜 복을 영원한 복을 그에게 안겨주시는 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이걸 오늘 네 가지로 말씀드렸는데 첫째로 뭐라고요? 인도 보호해 주시는 은혜. 우리 저 여기까지 인도 에베네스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 감사하시고 또 기도 응답 주셔가지고 새 힘 주시고 기도 응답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말씀으로 영양시고 영이 잘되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만족해 하시고 또 생수를 주셔가지고 가난 심령이 해결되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영육권 치유해 주셔가지고 생명 얻고 산 소망이 넘쳐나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시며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도 은혜 안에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여러분들 감사할 일만 넘치게 그래 축복하실 줄 믿고 감사로 이천이십사 년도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그냥 감사한 일들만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 또한 주사랑교회 넘쳐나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주님만 높이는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맞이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